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한번 맛보면은 백 퍼센트 다시 담그게 되는 알타리무 피클입니다. 초간단 양념으로 맛있게 담가 볼게요. 알타리무는 끝에 뿌리 자르고 잎도 속에 부드러운 것만 남기고 좀 떼내줍니다. 뿌리하고 줄기 사이에 흙이 많이 끼는 이 부분 정리해주고 부드러운 수세미로 삭삭 밀어서 씻어줍니다. 무에 잔털이 좀 남아있으면은 감자칼로 벗겨주고요. 또 떼낸 알타리 잎은 데쳐서 나물이나 국으로 끓여 드시면 되겠습니다. 깨끗하게 헹궈서 물기 빼줍니다. 잎도 좀 썰어서 넣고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알타리무 크기에 따라서 사 등분이나 이 등분 작은 건 통째로 하면 됩니다. 청양고추 여섯 개 썰어줍니다. 맵기 조절은 가정에 맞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내열 용기에 차곡차곡 담아놓고 절임장 준비합니다. 종이컵 기준입니다. 물 세 컵 하고요. 식초 한 컵하고 삼분의 일 컵입니다. 설탕도 한 컵하고 삼분의 일 컵 하고요. 왕소금 두 큰술입니다. 팔팔 끓여서 뜨거운 채로 바로 부어줍니다. 용기에 무가 좀 수북하게 올라와 있어도 괜찮고요. 절임장물을 칠, 팔 부 정도만 부어도 시간이 지나면은 쑥 내려갑니다. 뚜껑 닫고 절임장물이 식을 동안 반나절 정도 실온에 둡니다. 다섯 시간 지났고요. 절임장물이 식었습니다. 무가 절여지면서 수분이 나와서 찰랑찰랑해졌습니다. 지금부터 냉장 보관하고 내일부터 바로 드시면 됩니다. 냉장고에서 하루 지났습니다. 새콤달콤 아삭한 게 한식이나 양식, 중식, 일식에 다 잘 어울리는 피클입니다. 한번 먹어보면 꼭 다시 담게 되는 너무 맛있는 알타리무 피클 꼭 담가 드시길 권합니다.